안녕하세요. 김재국 누수티비 김재국입니다. 오늘은 울산에 있는 신축 공장 지은 지 얼마 안 됐어요. 철강 회사인데 규모가 좀 커요. 소방 배관이 누수가 된다 해서 저한테 의뢰를 줬습니다.
거든요.
어제 몇 시에 십 킬로미터 걸어놨죠?
어제 아침에 와가지고.
아침에?
예.
거의 이십사 시간 걸렸어요, 걸렸어요 그러면?
네.
그럼 오 킬로미터 빠지는 거네?
오 킬로미터 빠지는 것도 이게 한번 돌았는지 모르겠어요. 자동 기동을 하니까.
어... 자, 일단 메인 밸브 잠가야지만이 저희가 압력은 여기서 걸고 소화전에서 물을 다 퇴수시키고 압력을 걸어야 돼요. 규모가 좀 상당하다, 그죠? 그에 비해서 배관은 많이 길진 않습니다. 어, 옥상에서 해서 이렇게 저쪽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여기 오는 라인이 지금 새요. 없어요.
예?
옥에서 소화전이고.
소화기는 없어요.
아, 이래가 또 빼. 와, 근데 저 오 킬로미터 이거 빼면 압력 많이 나올 낀데. 물이 한참 나올 겁니다. 일단 공기는 아니었는데 드레인을 다 알뜰하게 다 해야지만이 가스도 빨리 올라올 것이고 그럴 겁니다. 오늘 소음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, 일단은 가스를 먼저 하고 난 뒤에 어, 뭐 청음을 하든지 해야 안 되겠나 싶습니다. 자, 사 층까지 저 에어호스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자, 끈가리를 해가지고 예, 에어호스를 올려봐야 됩니다. 에어호스까지 이렇게 기계실까지 올린다고 멍멍 시급했네요. 자, 아까 이야기했듯이 오늘 압력 걸 곳은 여기입니다. 자, 가스부터 먼저 열고 이제 되고 있어요. 지금 가스 탐지기를 대보니까 이제 가스가 여기에 분출이 되기 때문에 배관 전체적으로 이제 어, 가스가 다 찼다 보고 이제 시간이 문제입니다. 시간이, 가스 뜨는 시간이 문제고. 십오 분 일하는데 이십 분 일하는데 이만큼 빠졌는데 이거 왜 참노 이거. 야, 골치 아파. 물 꺾어진 엘보짜리 용접 부위짜리 해가지고 몇 군데 지금 이렇게 뚫어놨습니다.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, 조금 더 지나면, 점심시간 먹고 지나면 구멍 난 대로 가스가 올라올 것이라 믿고 찾아야 되는데 시간이 문제네요. 좀 빠졌어요? 아까 칠 점 사 킬로미터 시작했는데 지금 보자. 이제 영 점 사 킬로미터 빠졌네. 두 칸 빠졌네. 할 때 안 나온다고 이렇게 보링을 하고 난 뒤에 바로 가스 탐지기를 대면 누수가 안 되더라도 이 뚫어는 열 때문에 가스 탐지기가 그 열을 감지합니다. 보링을 하더라도 한참 뒤에 한, 한 일, 이십 분 뒤에 만약에 됐을 경우에 가스가 든다면 그 자리가 명확하다 봐야 돼요. 바로 보링하고 바로 갖다 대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오늘은 오늘 후퇴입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인데 아침 열 시부터 시작해서 오후 두 시인데 가스가 빠지긴 빠졌는데 공기하고 이 시간 동안 한 일 점 몇 킬로밖에 안 빠져요. 그래 가스 올라올 시간이 안 되는 한 군데 지금 있는데 그게 정확한지 모르겠고, 어 그래서 지금 다시 칠 점 사 킬로, 여기 압력이 칠 점 사 킬로 되어 있죠. 여기 돼서 내일 아침에 이십사 일 지나가 와서 가스가 충분하게 띄고 난 뒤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될 때는 빨리빨리 정리하고 또 딴 데 가야 돼요. 오늘 소방누수가 실패는 아닌데 조금 아쉬웠습니다. 어, 왜 그러냐면 하루에 세 번밖에 안 돈답니다. 충압 펌프가, 보조 펌프가. 근데 우리 누수, 소방 누수를 할 때는 충압 보조 펌프가 한 시간에 한 번씩 돌아줘야지만이 어, 우리 누수 탐지인들이 찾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링을 해놓은 상태고 바닥에 구멍을 뚫어놓은 상태고, 어, 지금 가스를 칠 점 사 킬로그램 넣고 왔거든요. 그러면 이십사 시간 지나면 세 번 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오 킬로그램가 빠진다 보고 내일은 어느 구멍에서 가스가 올라오리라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실패했는 거다 일보 후퇴다. 그리고 내일은 열 보 전진이 될 수 있는, 어, 소방배관 누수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착했는데 압력이 다 빠져버렸어? 뭐 가스 그럼 많이 올라오겠지 뭐. 그러면은 압력 걸어 한번 가봅시다. 자, 다시 어제처럼 세팅을 다시 한번 해봅시다. 너무 많이 빠졌는데? 그죠? 보니까 지금 압력이 다 빠졌어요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 상태에서 공기하고 가스 넣지 말고 가스를 먼저 탐사를 해보고, 어, 안 나오면은 공기하고 가스를 추가적으로 좀 더 넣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, 그거 더 빨리 올라왔네요. 어, 그쪽 여기 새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더 확실하게 지금 가스 올라오는 건 확실하게 떴는데 압력을 다시 한번 넣어가지고 확 올라오는 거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와 똑같이 여기다가 주입하고 공기하고 주입한 지 일 분도 안 돼가지고, 어, 바로 다시 가스를 주입하고 넣어보니까 이 자리가 맞네요.